네, 안녕하세요. 체스인사이드입니다. 네, 오늘도 지난 e스포츠 월드컵에서 경기 하나를 뽑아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준결승에서 나온 경기를 준비를 해봤고요. 어, 대회 전부터 뭐 결승 매치다라고 어, 일단 좀 얘기가 많이 나왔던 어, 칼슨과 히카루의 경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자, 둘의 세 번째 경기였고요. 칼슨이 백을 잡고선 경기를 했어요. 자, 경기는 디포로 시작이 되고요. 자, 인디언 게임에서 어, 이제 오프닝 갈래로는 킹스 인디언 디펜스로 들어갑니다. 자, 이게 또 뭐 히스토리가 좀 있기는 하죠. 그러니까 지금보다 한 십 년 전쯤에 그러니까 히카루 나카무라가 아, 이제 좀 방송인보다는 그러니까 엘리트 체스 선수였던 시절에 어, 히카루 나카무라를 좀 그 상징하던 시그니처 플레이이기도 합니다. 자, 근데 히카루 나카무라도 이제 엘리트 선수가 되고 아, 슈퍼 그랜드마스터가 된 이후에는 일단 이 오프닝을 좀 바꾸기는 했었죠. 그러니까 굉장히 공격적인 스타일에서 이천칠백이 된 이후로는 좀 이제 안정적인 형태로 바뀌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근데 이게 대회 상황을 고려한 일단은 전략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일 경기를 칼슨에게 졌고, 그 다음 백을 잡은 두 번째 경기에서 만회를 못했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이제 세 번째 경기에서 이 나름의 승부수를 띄웠다, 이렇게는 평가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백은 나이트 에프 쓰리로 전개를 이어가고요. 어, 킹스 인디언 디펜스도 진짜 이론적인 개발이 많이 되어 있는 오프닝인데, 이 가장 기본이 나이트 에프 쓰리, 비숍 이 투 이 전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옥소독스 베리에이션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게 되는데, 어, 이거 외에는 좀 다, 다양하게 변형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어요. 뭐 한 가지로는 비숍이 디 쓰리 나가고 나이트가 이 투 따라 나-, 나가는 그러니까 형태가 있을 수도 있고, 혹은 나이트는 에프 쓰리 칸 가는데 비숍은 디 쓰리 칸 정도, 그러니까 이렇게 전개되는 형태도 있습니다. 혹은 나이트 전개를 미루고 비숍을 이 투 칸 전개해서 이 대각선 잡아놓고 나서 이 비숍 전개를 지 파이브 칸으로 가져가는 아베르바흐 이런 이제 그 전략도 이제 가능하거든요. 자, 근데 여기서 나이트 에프 쓰리가 되면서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에이치 쓰리가 올라갑니다. 자, 이거는 지 포 칸을 잡아두겠다는 아이디어인데, 어, 기본적으로는 어두운색 비숍의 전개를 좀 이제 하려고 한다, 이렇게는 좀 이해가, 이해할 수가 있겠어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비숍이 이 쓰리 칸 나가는 경우 이게 나이트 지 포에 좀 불편해지거든요. 자, 지금은 흑이 이 어두운색 비숍에 힘을 주는 만큼 이 백의 어두운색 비숍의 가치도 높거든요. 자, 근데 여기서 나이트와 교환되는 거 굉장히 좀 불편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혹은 비숍이 지 파이브 칸 나가는 경우라도 그러니까 에이치 식스로 대각선 바꿔버리고, 지금도 이 뒤로 빠지는 경우라면 나이트 지 포가 있을 테고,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에이치 포로 간다 그러면 대각선을 일단 변경시켜서 일단은 크게 이 위협적이지 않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나이트가 가면서 비숍과 또 교환을 만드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겠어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에이치 쓰리는 비숍 전개와 좀 연계가 돼 있다라고는 좀 이해할 수가 있겠고요. 자, 이건 이 파이브로 밀고 나오면서 이제 중앙 브레이크를 하게 되죠. 자, 지금 여기서 폰이 공짜인 듯 보여도, 어, 이거는 비숍 대각선을 개방하면서 이제 흑도 폰을 되찾아갈 수 있는 그 아이디어가 있겠습니다. 자, 백의 선택은 디 파이브, 일단은 폰 구조를 닫는 거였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백이 공간적으로는 조금 더 앞서가는, 어, 상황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도 폰 전진을 강요해놨기 때문에 씨 파이브 칸이 약해졌고, 자, 흑은 이제 에이 파이브로, 어, 이제 나이트를 씨 파이브 칸에 배치하려고 해요.
자, 비숍 이 쓰리 칸 전개가 된 모습이었고요. 나이트가 에이 식스, 어, 경유해서 이제 씨 파이브 칸을 향해서 들어갑니다. 자, 그리고 칼슨이 여기서 이제 전략을 보여주는데, 어, 여기서 지 포가 올라갑니다. 자, 이것도 나름 개발이 돼 있는 오프닝 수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에이치 쓰리와 또 연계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옵션이기도 한데, 그러니까 지 포까지 올라가면서 자, 백은 에프 파이브 칸을 좀 강하게 통제하려고 해요. 자, 이렇게 되면 흑이 에프 파이브로 밀고 나오는 게 약간 좀, 어, 이제 좀 제동이 걸리는 그러니까 측면은 있긴 하거든요. 왜냐면 이후 또 룩이 지 원 칸 오면서 이렇게 또 이제 지 파이브를 잡게 되면 결국 이제 폰 두 개로 막고 있기 때문에 이제 폰으로 잡아야 되는 그러니까 이제 부분이 있거든요. 자, 그럼에도 이거 약간은 좀 애매한 측면이 있겠습니다. 자, 왜 그러냐면 이 결국 흑이 밀고 나올 수 있기는 하거든요. 지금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흑의 폰이 이 킹 사이드 쪽으로 뻗어 있기 때문에 사실 에프 파이브로 밀고 나오는 게, 어, 기본적으로 좋은 전략입니다. 자, 그리고 백이 여기서 이제 킹 사이드 castling을 하고, 어, 지 포를 선택하지 않았다 그러면 백은 그러니까 씨 파이브 전진을 좀 가지면서 그러니까 이제 반대쪽에서 싸움이 펼쳐질 거예요. 자, 근데 여기서 지 포를 결정했다는 거는 그러니까 백도 이쪽에서 싸우겠다라는 아이디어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게 결국 에프 파이브를 통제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흑이 어느 정도는 좀 유리한 전장이 될 수 있는, 어, 측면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물론 킹이 여기에 이제 배치가 돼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이제 백의 킹도 약간 좀 이제 불안한 측면은 있거든요. 자, 지금 백이 여기서, 어, 당장으로서 두 개의 이제 폰을 가지고 막고 있는데 여기 이제 조금 더 이제 수비를 추가할 수는 있겠어요. 예를 들면 비숍이 나온다거나 퀸이 와서 그러니까 총 네 개의 기물, 그 다음 뭐 좀 정말로 이제 막고자 하는 경우라면 나이트가 이 투 갔다가 지 쓰리 칸 가서 총 다섯 개의 기물로 이제 막는 플레이는 충분히 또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흑도 지금 당장 나오기에는 이제 폰, 그 다음 룩, 비숍까지 해서 세 개의 기물이 있고요. 그 다음 상대가 막 기물을 투입해서 막는 경우라면 그러니까 비숍 앞에 배치하고 퀸이 뒤에서 그러니까 또 지원을 하거나 혹은 킹이 이제 에이치 에잇 칸 빼놓고 나서 나이트가 돌아서 결국 이제 에프 파이브로 밀고 나오는 데는 아마 크게 무리가 없을 거다. 이렇게는 이제 평가가 되겠네요. 자, 나이트가 디 세븐 칸으로 일단, 어, 이제 위치를 바꿔주고요. 자, 이러면 에프 파이브를 노림과 동시에 또 씨 파이브 칸을 나이트로 확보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룩이 지 원 칸 일단 선제적으로 배치가 된 모습이고요. 자, 나이트가 씨 파이브 칸에 위치를 했어요. 자, 이러면 비숍과 교환이 되더라도 나이트가 자리를 바꿔주면서, 어, 위치를 할 수 있는, 어, 아이디어가 생겨나겠죠. 어, 그리고 여기서 칼슨이 에이 쓰리를 두면서 일단은 폰 구조를 잡게 되는데, 어, 근데 이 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마크를 받는, 어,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. 자, 이거는 장기적으로 이제 비 포 전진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는 볼 수 있겠죠. 그러니까 결국 이 퀸사이드 쪽에서는 백이 그러니까 공간적인 우위가 있기는 하거든요. 자, 근데 이걸 계획한다고 봤을 때는 그럼 백의 킹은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는 어, 약간 좀 애매한 측면이긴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물론 중앙이 닫혀있기 때문에 지금 중앙도 좀 안전한 편이긴 하지만 지금 킹사이드 캐슬링은 사실상 할 수가 없고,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간다 그러면 이쪽에서 올라가는 게 약간 좀 위험 부담이 있는, 어, 상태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컴퓨터 평가로는 여기서 H폰이 올라가서 그러니까 상대 에프 파이브를 그러니까 에이치 파이브로 이제 긴장을 만들면서 이 킹사이드 쪽을 무너뜨리는 형태로 경기를 풀어가는 게, 어, 조금 더 좋다라고는, 어, 평가를 하고 있네요.
자, 근데 일단 에이 쓰리가 나오는 모습이었고요. 자, 이제 비숍 전개하고선 들어갑니다. 자, 퀸이 씨 투 칸 배치되고 나서 자, 백의 선택은 queenside castling이었어요. 자, 이렇게 되면 반대쪽 castling이 되고 그 다음에 이후 전장 자체는 이 kingside 쪽으로 형성이 된다라고는 볼 수 있겠죠. 자, 여기 에프 파이브로 밀고 나오면서 이제 브레이크를 시도합니다. 자, 이렇게 되고 나면 일단 여기서 백이 원했던 것처럼 이 폰 교환을 하면서 지 파일은 개방할 수 있겠는데, 근데 당장 에이치 파일까지는 공격을 하기가 좀 쉽지 않은 측면이 있겠습니다. 자, 폰 교환이 된 모습이었고요. 자, 여기서 백은 에이치 포가 올라가면서 자, 일단 위치를 잡아놨어요. 자, 지금 여기서 폰을 잡는 건 굉장히 위험하죠. 지금 상대에게 이 대각선을 뺏기는 게 이 나이트와 연계되면서 굉장히 좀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일단 폰이 올라가면서 자리를 하게 됐고요. 자, 또 에프 포로 일단은 비숍을 좀 공격하면서 경기를 풀어가죠. 자, 지금은 여기서 흑도 폰을 잡게 되면은 이게 백이 안 잡아줄 거란 말이죠. 자, 그 다음 나이트가 지 파이브 칸 배치되면서 이렇게 이제 폰을 회수하려고 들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 지금 비숍이 이 전개가 되면서 지키게 되면 이 대각선 다시금 잡으면서 좀 흑이 괜찮은 듯 보이지만, 근데 여기서는 이제 백이 어 이제 나이트로 잡고 그다음 이제 앞쪽, 앞쪽에 있는 나이트를 공격하는 경우 백이 비숍 에이치 쓰리로 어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. 자, 지금은 나이트가 일시적으로 이 포를 지켜주고 있는 가운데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교환이 되는 거는 당연히 이 백 입장에서 조금 더 괜찮은 그러니까 모습이겠죠. 자, 게다가 이게 또 H폰을 쓰고 나서 H폰에서 이쪽에서 좀 공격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도 약간은 어 좀 이제 부담이 되는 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에도 에프 포가 되고 나면 이쪽에서 흑이 결국 공간적인 우위를 가지게 됐거든요. 자, 그 다음 지금 같은 경우는 비숍 나이트 교환을 또 하게 하면서 그러니까 흑이 공간적인 문제를 다소 좀 해결하는 이 상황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고 나면은 결국 전장 자체가 kingside 쪽으로 형성이 됐는데, 그러니까 흑이 공간 우위를 가지고선 어, 약간의 좀 유리함을 가져가는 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에도 이게 그 백이 얻어갈 수 있는 뭐 보상이랄까요? 그러니까 약간 좀 좋은 부분은 지금 흑의 어두운색 비숍의 활동성은 다소 어, 좀 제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나중에 좀 고립되어 있는 폰이 잡힐 수 있는 여지가 있기는 하더라도 이게 H 파일이 개방되는 거 오히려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백에게 또 괜찮게 그 작용이 될 수 있는 측면도 있겠고요. 자, 나이트가 지 파이브 칸 위치를 잡게 되는데요. 자, 여기 에이치 식스로 일단은 나이트를 밀어냅니다. 자, 그리고 나이트가 다시 돌아왔어요. 그러니까 사실상 에이치 식스를 좀 유도해서 이 비숍의 활동성을 제한하는 그 플레이였다라고는 볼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게 그 킹스 인디언 디펜스에서 종종 나이트가 이 식스 칸 침투해서 폰을 좀 희생하는 플레이도 나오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경우라 그러면 교환되고 나서 결국 디 파이브 칸을 나이트로 확보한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이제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한 그러니까 상황일 텐데, 자, 근데 지금 상황에서 괜찮은가는 뭐 약간 좀 애매한 측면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선택은 되지 않았고 나이트가 돌아오면서 진행이 됐어요. 자, 비숍이 에프 식스로 가면서 어, 폰을 한번 위협을 해주는데요. 자, 근데 백 입장에서는 이 폰이 오히려 없는 게 공격적으로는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생겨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폰이 올라가면서 이제 상대에게 순순히 내주진 않았고요. 자, 룩이 지 파일 오면서 이제 오픈 파일 싸움을 이어가려고 하죠. 자, 비숍 이투로 룩이 연결되면서 일단은 백도 이 지 파일을 내주지 않으려고 하고요. 자, 또 퀸 전개하면서 자, 이후 이제 룩을 연결하고 경기를 풀어갑니다.
자, 이렇게 되고 나면 전체적으로 흑이 뭐 전개적인 문제, 공간적인 문제를 해결했고, 그 다음에 이 킹, 그 킹사이드 쪽 싸움에서 약간 백이 좀 불편한 상황이긴 하거든요. 지금 대각선들도 잡혀 있고, 그 다음 자신의 기물도 꽤나 또 이제 수비적으로 배치가 돼 있는 모습이니까요. 자, 그래서 이제 칼슨이 좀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는데, 자, 룩 교환을 먼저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비포로 올라가면서 일단 나이트를 밀어냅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비포까지는 올라갔다곤 해도 나이트가 뒤로 빠지게 됐을 때 이게 더 밀고 올라가기는 약간 쉽지 않은 부분이 있겠어요. 그러니까 비폰이 올라가 버리면 씨파이브 칸이 다시 약해지는 거고요. 그렇다고 지금 씨파이브가 올라가기에는 이 지원이 좀 부족한 또 상황이기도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퀸이 비투에 배치가 되면서 자, 비포를 좀 수비하는 어, 모습이 됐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흑에게 지파일이 좀 내준, 그러니까 좀 넘겨준 또 상황이긴 하겠습니다. 자, 그럼에도 뭐 룩 침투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룩이 좀 수비적으로 배치되면서 일단 좀 플레이가 가능하겠어요. 자, 그리고 컴퓨터 평가로도 이게 약간 수비가 된다곤 하는데, 근데 확실하게 백이 수세에 몰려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인상은 좀 지울 수가 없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비숍이 지포에 들어가면서 위치를 잡아줬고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에이치 파이브 폰을 좀 공격하는 상황이 되겠죠. 자, 룩이 가면서 일단은 수비가 됐고요. 자, 근데 이 폰은 나중에라도 그러니까 이제 퀸까지 협공이 되면서 어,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그러니까 부분은 생겨날 수 있겠어요. 자, 그리고 흑이 여기서 씨파이브로 그러니까 상대의 결정을 강요합니다. 자, 지금은 이제 브레이크를 하면서 비포 칸을 내놓으, 내놓으라는 거죠. 자, 그렇다고 폰을 잡게 되면 이 씨파이브 칸이 또 이제 흑의 손에 넘어가고, 자, 이거는 이 백의 카운터 플레이가 전부 다 그러니까 이제 그 실패로 돌아갔다. 뭐 이렇게는 평가가 될 것 같네요. 자, 그렇다고 지금 앙파상으로 폰을 잡기에도 어, 약간 좀 불편한 부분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흑의 킹은 비교적 안전한 가운데 이렇게 되면 비파일이 개방되면서 백킹이 조금 더 노출될 수 있거든요. 자, 그 다음 컴퓨터 평가로는 여기서 룩 지원을 해서 일단 상대 룩과의 교환을 좀 강제하는 게 어, 그나마 좀 좋은 수라고 합니다. 왜냐면 지금 룩이 비에이 칸에 와서 그러니까 나이트와 같이 공격하는 그러니까 상태가 되면 이거 굉장히 좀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앙파상을 하기는 좀 쉽지 않은 모습이고요. 결국 폰이 비파이브로 올라가면서 자, 나이트를 한번 찌릅니다. 자, 나이트가 비포에 들어갔고요. 자, 백은 나이트 에이투로 이 앞에서부터 나이트를 공략하고 풀어내려고 해요. 자, 근데 지금 당장으로서 교환하려고 들어가게 되면은 비숍 나이트 교환하고, 그러니까 나이트가 디쓰리 칸 들어오는 건 좀 경계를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킹의 위치부터 먼저 잡아놓고요. 자, 그 다음에 나이트가 에이투로 가서, 자, 일단 이쪽에서 이제 반격을 만들려고 하죠. 자, 비숍이 디에잇 칸 갔고요. 자, 나이트 교환되고 났을 때 여기서 비숍이 에이파이브로 자, 핀에 걸면서 상대를 공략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흑이, 그러니까 그 자신의 진영에서 계속 그러니까 좀 잠자고 있던 이제 비숍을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상황이 되는 거겠죠. 자, 그 다음 폰, 폰 구조가 망가짐 없이 일단 또 이 나이트를 제거할 수 있는 또 상황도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칼슨이 이제 한 번 더 실수를 하게 되는데, 자, 킹이 이 핀에서 빠져나가려고 하거든요. 자, 근데 이 수가 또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어, 물음표 마크를 받는 어, 실수가 되고 말았네요.
자, 지금 컴퓨터 평가로는 여기서 백이 뭔가 좀 반전을 꾀할 수 있는 어떤 좀 유일한 방법으로 나이트로 이 파이브 폰을 잡는 그 이런 희생 플레이가 있었다고 해요. 자, 이렇게 되면 대각선에서 상대 폰을 잡아내면서 그러니까 폰 두 개와 나이트 교환을 하고 그 다음 포지션을 꽤나 좀 풀어낼 수가 있거든요. 자, 그 다음 여기서 흑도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이게 퀸까지 교환되고 엔드게임으로 가게 되면 자, 이거는 백이 오히려 유-, 유리해진다라고도 합니다. 그러니까 비숍 교환되고 나면 결국 여기서 이제 킹이 이투로 이 핀에서 빠져나가게 되면 나이트부터 잡아야 될 텐데 여기서 킹이 에프 쓰리 칸 가면서 룩 밀어내고 그 다음 결과적으로 이 통과폰, 그러니까 두 개, 그 다음 또 하나 더 잡아내게 되면 세 개까지 만들어지겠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 자신의 폰들이 전부 다 그러니까 밝은 색 칸에 배치가 되면서 이 비숍 대각선을 무력화시키고 그러니까 폰 세 개로 앞서가는 또 상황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도 이제 흑이, 어, 이제 퀸 교환을 하지 않고서는 그냥 이 희생만 받아주고 퀸을 유지한 상태로 그러니까 경기를 풀어가게 되면 또 얼추 또 이제 그 균형이 맞는다고는 합니다. 자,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 기회를 놓쳐버리게 됐고요. 자, 그리고 히카루도 약간 또 실수를 하게 됩니다. 자, 지금 컴퓨터 평가로는 이걸 폰으로 잡는 게 조금 더 좋았다고는 하거든요. 그러니까 폰으로 잡게 되면 일단 구조는 좀 망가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 어두운색 대각선이 개방이 되면서 그러니까 이후에 이제 퀸이 와서 이렇게 씨 파이브 칸, 그 다음 뭐 비숍이 따라오는 형태로 그러니까 상대를 또 공격할 수 있는 또 이제 다른 아이디어도 그러니까 얻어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는 일단은 조금 실수가 나오게 된 모습이었고요. 자, 퀸이 에이 원에 가면서 자, 일단은 이쪽에서 이제 상대 진영으로의 침투 가능성들을 보게 됩니다. 자, 지금도 이 나이트로 이제 폰을 잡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는 뭐 한 번 정도는 시도, 시도해 볼 수는 있었겠죠? 자, 근데 지금은 이게 비숍 이 잡는 게 이게 체크와 함께 들어가는 그러니까 다른 요소는 좀 생겨날 수는 있겠습니다. 자, 이때도 이제 흑이, 어, 퀸 교환을 하지 않고선 그러니까 풀어가게 되면 약간 또 유리한 그러니까 상황이라고는 하고요. 자, 근데 그 기회는 넘어가 버리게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히카루도 킹을 에이치 세븐 칸 배치하면서 자, 여기에 대한 좀 대비를 합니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 희생 가능성을 이제 그 흑도 그러니까 인지를 했다라고는 좀 볼 수가 있는 거겠죠. 자, 킹이 씨 투 칸 배치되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히카루가, 어, 약간 좀 덫을 놓거든요. 자, 비 식스를 두고선 일단은 이 그 퀸사이드 쪽으로 공격을 전환시키려고 해요. 자, 지금 사실상 백의 기물들은 이제 희생 플레이도 없고 이 킹사이드 쪽 공격은 진전을 만들 수가 없는 상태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제 퀸사이드 쪽으로 공격을 전환하고 있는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다음 지금 이게 또 비숍 위치를 고려했을 때 퀸이 비 세븐 칸 오고, 자, 룩이 에이 에잇 칸 칸 이제 확보해서 이 그 오픈 파일을 확보할 수 있다 그러면 에이 쓰리 칸과 연계돼서 이 상대 진영으로 침투 가능성이 또 생기거든요. 그다음 또 룩이 앞서 이제 배치가 되고 나면 퀸이 뒤따라오면서 또 이제 킹을 노릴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칼슨이, 어, 퀸을 에이 식스 칸 배치하면서 이제 폰도 위협을 하고 상대 퀸 비 세븐을 이제 막게 되거든요. 자, 근데 이 수가 이제 치명적인 실수로 작용을 하면서 자, 이거는 흑에게 승기가 넘어간 모습이 됐습니다. 자, 지금 컴퓨터 평가로는 이게 룩을 지 원 칸에 배치해서 그러니까 룩이 좀 쉽사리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게 그나마 최선의 어, 플레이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폰을 하나 내주더라도 룩 교환을 만들게 되면 아, 이거는 조금, 어, 이제 백이 좀 풀어낼 수 있는, 어, 상황이 된다라고 하죠.
자, 근데 여기서 퀸이 에이 식스 칸 들어가고 말았고요. 자, 그리고 <laughs> 갑자기 문이 닫힙니다. 자, 뒤에서 문이 닫히면서 자, 퀸이 들어갔는데 지금 나올 수가 없는 상태예요. 자, 지금 뭐 칠 랭크, 팔 랭크는 어, 전부 다 이제 룩과 퀸이 있기 때문에 통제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킹이 먼저 배치가 되는데요. 자, 지금은 이걸 빠져나오기가 쉽지가 않죠. 자, 그렇다고 뭐 룩을 이용해서 이제 문을 따고 들어가기에는 어, 이거는 또 기물 손해가 또 막심하다고도 볼 수 있겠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히카루 나카무라가 자, 비숍으로 가서 퀸을 한번 때리고요. 자, 이러면 갈 수 있는 칸이 에이 에잇 칸밖에 없는데, 자, 가니까 비숍이 또 비 세븐 칸까지 옵니다. 자, 그러면 에이 세븐으로 숨어야 되는데, 자, 근데 여기는 이제 더 이상 나갈 곳이 없죠. 자, 룩이 에이 에잇 칸까지 들어가면서, 자, 결과적으로 퀸을 가두고, 자, 룩과 퀸 교환이 만들어집니다. 자, 이거는 뭐 그대로 뭐 승부가 기울었다 이렇게 봐야겠죠. 자, 결국 룩과 퀸 교환이 만들어지고 나니까 이건 경기가 완전히 좀 기울었고, 자, 이후에는 이제 히카루가 에프 쓰리로 그러니까 상대 기물을 끌어들여 놓고 나서 퀸 에프 포로 어, 이제 승, 그 이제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. 어, 지금은 기물 연계도 그렇게 완벽하다고 볼 수도 없는데, 어, 기물 차이가 나기도 했고, 그 다음 또 킹에 대한 또 위협이 들어가는 그러니까 모습이라, 자, 이거는 그러니까 확실하게 잡아간, 어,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. 이 두 선수의 라이벌 관계는, 어, 좀 재밌는 구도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이 히카루 나카무라의 그 킹스 인디언 디펜스는 뭔가 좀 올드 팬들의, 어, 좀 향수를 자극하는, 어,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는, 어, 매그너스 칼슨을 이제 흑을 잡고선, 어, 이제 승리하는 또 모습을 보여줬네요. 자, 두 선수는 이제 육 경기까지, 어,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, 결과적으로 아마겟돈 타이브레이크에서, 어, 칼슨이 승리를 하면서 그랜드 파이널에 진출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칼슨이 결승에서의 압도적인, 그러니까 이제 모습을 보여준 걸 봤을 때 전체적으로 이번 대회에서 이 히카루와 했던 그 준결승이, 어, 가장 큰 고비가 아니었나 또 싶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뭐 결승에서 성사가, 성사가 됐다면, 어, 좀 더 이제 볼거리가 많았겠지만, 어, 약간 좀 아쉬운, 어, 부분이라고는 할 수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. 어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